자, 서랍 차곡차곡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자, 단타, 단타 매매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보니 디피씨, 디피씨랑 경농, 그 다음에 현대사료 이런 애들이 지금 움직이면 아시아 종묘까지요. 지금 경협주 중에서 그래서 산림 쪽으로, 그죠? 그쪽으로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디피씨도 상당히 좋네요. 디피씨도 좋고요. 자, 일단 금일 매수 종목들을 일단 확인을 해봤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확인해봐서 경협주 위주로 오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자, 이제 검색기에 뭐가 뜨는지부터 봅시다. 자, 현대사료가 떴습니다. 현대사료. 자, 현대사료. 자, 현대사료. 현대사료 매수. 현대사료 매수하죠. 현대사료. 그 다음에 디피씨도 올라가네요. 역시. 자, 현대사료. 현대사료. 현대사료 매수합니다. 현대사료 매수. 자, 봅시다. 그리고 디피씨도 좋고 아시아 종묘도 그죠? 말씀드렸죠. 자, 아시아 종묘 좋고 경농도 좋고, 지금 보십시오. 아시아 종목 경농 똑같은 테마죠. 그죠? 대유까지도. 대유, 대유 매수. 자, 대유까지 매수를 끝냈습니다. 현대사료, 대유, 그죠? 디피씨랑 아시아 종묘도 좋고 경농도 좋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하죠, 그죠? 맞게 올라가고 현대사료하고도 똑같은, 뭐 효성 오엠비, 현대사료, 경농, 아시아 종묘 똑같은 테마군에 속해 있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시아 종묘도 아침부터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경농도 좋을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경농은 시초가부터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현대사료도 보시게 되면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저희는 현대사료와 대유랑 잡았습니다. 시초가가 좀 높아도 디피씨랑 아시아 종묘는 조금 어, 경농 같은 경우 이런 거는 바로 시초가 잡아 되는데, 그래도 조금 안정적인 거 대유랑 봅시다. 대유, 현대사료 좋습니다. 그죠? 매수 잘 해놨고 이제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보면 됩니다. 자, 일단 봅시다.
자, 보십시다. 자, 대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대유가 올라가고 있고, 대유는 방금 이만 이천육백 원에 매수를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보니까 매수가 체결이 안 돼. 이만 이천칠백 원. 자, 이만 이천칠백 원에 대한 오 퍼센트, 이만 이천칠백 원 곱하기 일 점 영 해서 이만 삼천팔백 원, 이만 삼천팔백 원에 일단 매도 칠 수 있도, 절반은 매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사료도 올라갑니다. 그죠? 대유 이만 삼천팔백 원에 일단 매도, 이만 삼천팔백 원에 거래둡니다. 절반. 자, 현대사료도 올라갑니다. 현대사료도 올라가고 있고, 자, 보십시다.
일단 디피씨는 아침부터 좋았죠. 아시아 종묘 좋았고 경농 끝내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 따라 올라가는 게 대유 따라 올라가고, 오늘은 뭐 아난 대유 그 끝내주고, 또 아난티 이런 종목들 금일 보니까 다 경협주 위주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현대사료도 좋고 굿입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현대사료 이만 이천오백 원 저 매수가, 그 다음에 대유 이만 이천칠백 원. 자, 대유랑 현대사료 오늘 금일 아침부터 경협주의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우리는 뭐가 움직일지 예측을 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효성 오엠비까지도 그럼 금일 이제 사료들 종목들이 움직임이 딱딱 나와주고 있네요. 자, 대유 갑니다. 그죠? 대유 쭉쭉 가게 돼 있습니다. 이만 사천 원까지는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봅시다. 이만 사천 원. 대유 이만 사천 원, 현대사료 이만 사천 원. 확실하게 가는지 보자고요. 어제 창해 에탄올 제가 만 사천칠백 원까지 간다고 말씀드렸고, 그죠? 무조건 갔습니다. 자, 대유랑 현대사료 오늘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는지 봅시다. 자, 현대사료 삼 점 사오 퍼센트 수익 중에 있고, 대유 이 점 삼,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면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까지 가는지 봅시다. 정확합니다. 자, 가족님들 보십시다. 자, 현대사료 이만 사천 원까지 간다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사 점 칠팔 퍼센트 수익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유 이 점 칠사 퍼센트 수익 중이고, 자, 아침에 출발 시작할 때 디피씨 아시아 종묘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경농까지 말씀을 딱 드렸습니다. 보게 되면 아침에 잡아놨으면은, 아침에 시초가부터 잡아놨으면 오 퍼센트는 그냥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오 퍼센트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고, 아시아 종묘, 그 다음에 현대사료, 대유 이런 쪽, 효성 오엠비 이런 쪽으로 경협주 위주로 올라갈 거라고 우리 미리 예측하고 보고 있었던 종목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대단한 거죠. 그죠? 무슨 종목이 움직일지를 알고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움직일지를 알고 들어가는 게 이게 최고의 매수 방법 아니겠습니까? 단타 중에서도 최고의 단타죠. 그죠? 현대사료, 대유 좋습니다. 자, 봅시다. 자, 현대사료 이만 사천 원 딱 찍었죠. 그죠? 이만 사천 원까지 무조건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무조건 간다라고. 이거 무조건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만 사천 원 자 올라갑니다. 이만 사천 원 올라가고 대유도 뭐라 했습니까? 이만 사천 원 올라간다 했죠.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것이 대단한 거죠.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고 미리 예측하고 매도를 치니까 이만 사천 원과 현대사료 이만 사천 원 여기서 절반 매도를 치고 나머지를 보는 겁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nice good job. 오케이, 현대사료 또 이만 사천 원 올라가죠. 자, 이만 사천 원 이상 여기서 절반을 빼놓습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매도 치고 대유도 봐. 보십시오. 이만 사천백오십 원 좋다. 확실히 올라갔죠. Good job. 기가 막힙니다.